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저는 서울에서 살고 있는 결혼 2년차 되는 새댁입니다. 같은 직장에서 만난 남편은 참 착하고 성실한 사람이에요. 거기다 아직까지 신혼이라 그런지는 몰라도 제 말에 늘 귀 기울여주고 저만 생각하는 좋은 남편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크게 싸운 적 없이 깨볶아가며 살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왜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되었는지 궁금하시죠? 그건 바로 저만 보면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 시부모님 때문입니다. 모든 시어머니가 그러지는 않겠지만 일부 시어머니들은 며느리를 볼 때 새로 들어온 가족이라는 개념보다는 그저 평생 키워온 아들을 뺏어간 못된 요물로 본다는데 딱 저희 시어머니가 거기에 해당하는 듯 하더라고요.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드시는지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트집을 잡으시는데 짜증이 나서 남편한테도 몇 번 말한 적이 있습니다. 당연히 제 말을 들은 남편이 시부모님한테 항의를 했겠죠? 그런데 그날 바로 전화가 와서는 착한 아들 조종해서 잘 지내던 부모 자식 간에 이간질하는 못된 며느리 취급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시부모가 며느리 눈치 보며 살게 한다고 어찌나 억지를 쓰시던지 그 뒤로는 속 시끄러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서 살았네요. 남편과 제가 결혼할 당시 저희 집이나 남편 집이나 남들처럼 큰 금액을 도와주실 형편이 안 되었어요. 양가 모두 겨우 노후만 해결된 상태였거든요. 그래도 저와 남편이 열심히 모아둔 돈과 신혼부부 대출을 이용하면 어느 정도 살만한 전세집 하나는 얻을 수 있었기에 일절 도움 안 받았네요. 물론 애초에 바라지도 않았고요. 지금까지 이렇게 사람 구실할 만큼 키워주신 것만 해도 감사한 일인데 굳이 결혼 비용까지 부담을 드리고 싶지 않았기도 했고 아무리 가족 간이라도 몇 천만 원이나 되는 큰 금액을 신세진다면 분명히 앞으로 어느 정도 기대를 할 텐데 그것도 싫었고요. 남편에겐 위로 누나 한 명, 아래로 남동생이 있는데 둘 다 남편처럼 괜찮은 사람입니다. 시누도 도련님도 만날 때마다 친근하게 대해주고 별다른 간섭도 안 합니다. 현재 시부모님은 경기도에서도 아주 외곽에 소규모로 농사를 지으며 살고 계시는데 시누와 도련님 모두 그 근처에서 함께 살고 있어요. 유일하게 남편만 서울의 대학교를 입학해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서울에서 살고 있는 데에 비해 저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서 태어나 쭉 한 동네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제가 서울 사람이라는 것도 마음에 안 들어 하시더라고요. 서울 사람들은 워낙에 깍쟁이라고 자기밖에 모른다는 말을 자주 하셨죠. 실제로 제가 바른 소리라도 좀 할라치면 저것 보라고 서울 깍쟁이라 저렇게 자기만 안다고 하면서 무턱대고 비난부터 하셨는데 처음엔 얼마나 서운하던지요. 일단 사람 말을 들어보고 판단하던가 하셔야지 듣기 싫은 소리라고 제 출신 지역을 엮어 나무라기만 하시니 대화 자체가 안 되더군요. 그러다 보니 신혼 초에 한 달에 두 번 넘게 방문하던 횟수도 점점 줄어들게 되고 전화도 잘 안 하게 되는 거예요. 주말에 차 막히는 것까지 감안하면 시가까지 왕복 3시간이 훌쩍 넘는 중장거리예요. 아무래도 신혼이다 보니 둘 다 일해야 하는 평일에는 시간이 없어서 못한 데이트를 하고 싶은 마음이 컸지만 그래도 며느리로 새로 들어갔는데 자주 보고 친해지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먼저 가자고 한 겁니다. 하지만 갈 때마다 기분 좋게 돌아오는 경우는 거의 없고 대부분 시어머니의 모진 소리에 상처만 입고 올 때가 많다 보니 차츰 거리를 두게 되더군요. 하지만 남편 얼굴 봐서 최소한 할 건 했다고 생각해요. 매달은 아니지만 기념일이나 명절 때면 용돈도 챙겨드리고 전화도 일주일에 한 번은 해서 안부 여쭙고 그랬습니다. 시가에 방문하는 건 아무래도 뜸해졌죠. 갈 때마다 좋은 소리 한 번 못 들었으니까요. 거기다 그때가 4인 이상 집합금지 기간까지 있어서 한 달에 한 번도 가지 못했는데 하루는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와서 받았더니 잔뜩 심술이 난 목소리로 얼마나 잘난 며느리가 들어왔는지 얼굴 까먹겠다고 비아냥 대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자기 아는 사람 며느리 중에는 매주 찾아와서 반찬도 해놓고 집안 대청소까지 싹 해준다는데 넌 도대체 얼굴 하나 보여주기도 그렇게 힘드냐고 우는 소리를 하시더군요. 자기가 뭐 반찬을 해달랬냐, 그렇다고 오면 일을 시키기를 하냐, 겨우 몸만 달랑 와서 해주는 밥 먹고 가는 게 전부면서 그것마저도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꾀를 부리니 지지리도 며느리복 없다는 말씀을 하는데 진짜 기가 막혔습니다. 말이야 바른 말이지 시가에 내려갈 때마다 어땠는지 아세요? 아들 내외 내려온다고 상다리 부러지게 음식해주기 바라지도 않아요. 하지만 말라비틀어진 김치와 식어빠진 생선구이를 내어주는 거예요. 거기다 된장찌개는 처음 끓인 것도 아니라 먹던 거 다시 물 부어 데펴서 내놓으셨고요. 어떻게 알았냐고요? 반으로 잘린 두부들과 텅 빈 조개 껍질들을 보고 알았어요. 비위가 상해서 그날 반도 안 먹었습니다. 그랬더니 입이 짧다고 또 잔소리를 하셨죠. 그래서 다음에 내려갈 때는 시가 근처에 있는 마트에 들러 음식 재료 사가지고 밥을 차려드렸더니 맛이 있네 없네, 서울 음식이 역시 전국 팔도에서 제일 밍밍하다는 되지도 않는 소리만 하시는데 어떤 며느리가 잘하고 싶겠어요? 그 후로는 그냥 맛집 검색해서 식당에서 외식했습니다. 솔직히 반찬 같은 거 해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해드린 음식을 그렇게 혹평을 당하고 나니 그럴 생각이 싹 사라져버리더군요. 거기다 툭하면 전화해서 자기 계모임에 누구 며느리는 보너스 탔다고 용돈으로 100만 원 현금으로 주고 갔다더라. 아니면 또 아는 누구 는 며느리가 통이 커서 분기별로 여행 보내준다더라 등등 시도 때도 없이 사람 속을 긁어대는데 정말 미치겠는 겁니다. 남편 말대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것도 어느 정도지. 잊을만 하면 전화를 해서는 복장 터지게 하는데 당해낼 재간이 없더라고요. 결국 저는 스트레스로 인한 위염에 걸려버렸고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약을 먹지 않으면 수시로 신물이 올라와 속쓰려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잘 정도였네요. 겨우 비교질한다고 병까지 걸리냐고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안 당해본 사람들은 모릅니다. 속에서 끓어오르는 울화를 참는 게 얼마나 힘든지 말이에요. 물론 중간중간 남편이 시부모님께 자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라고. 그렇게 다른 며느리가 마음에 들면 거기 가서 사시라며 따져도 봤지만 그때마다 죽을 고생해서 키워줬더니 이제 마누라 치마폭에 쌓여 등신짓 한다는 욕만 먹을 뿐 아무 소용없더라고요.
그런다고 제가 시어머니가 해달라는 대로 해준 건 없습니다. 그럴 마음도 없고 여건도 안 되었죠. 저희는 아직 아이 계획은 없습니다. 결혼 전부터 이미 다 이야기한 부분이고 조금 더 돈을 모으고 아이를 가지는 게 여러모로 낫다 싶었거든요. 물론 신혼도 좀 더 즐기고요. 남편과 저는 둘 다 생산직종이라 마음만 먹으면 근무 시간을 늘려서라도 돈을 더 벌 수 있어요. 그래서 젊을 때 한 푼이라도 더 모으자 의견 일치를 받고 한창 야근에 특근까지 하는 시기에 시어머니가 또 속을 긁기 시작했는데 이번엔 아이 문제로 걸고 넘어지더라고요. 하루는 연락도 없이 시어머니 혼자 신혼집에 찾아오셔서는 대체 애 소식은 왜 없냐고 난리시네요. 남편은 쳐다도 안 보고 저만 노려보시면서 어디에 문제 있는 거 아니냐고 하는데 정말 화딱지가 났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결혼 전 상견례 때 이미 남편과 저의 아이 계획에 대해서 상세히 말씀드렸거든요. 경제적인 문제도 있고 거기다 연애 기간이 짧은 만큼 신혼을 좀 즐기다 아이를 가지겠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와서 아무것도 기억을 못한다는 듯이 난리를 피우시니 제 입장에선 얼마나 황당하고 짜증이 났겠어요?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 시어머니는 말을 계속 이어나가시더군요. 이번에도 다른 며느리와 비교하면서요. 내가 아는 집 며느리는 결혼하자마자 애가 져서는 지난달에 떡두꺼비 같은 손자 안겨줬다는데 너는 결혼한 지 얼마나 지났는데 아무 소식이 없냐. 진짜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며 며느리가 이쁜 구석이 없으면 손주 보는 맛이라도 있어야 하는데 자기처럼 며느리 복 없는 시어미는 세상에 또 없을 거랍니다. 또다시 제 속을 뒤집는 시어머니를 보고 있자니 갑자기 속이 너무 쓰린 겁니다. 제가 가슴을 움켜쥐며 약을 찾고 있으니 남편이 시어머니를 향해 버럭 화를 내면서 당장 가시라고 겨우 그딴 걸로 사람 속 뒤집으러 왔냐면서 어머니를 내쫓다시피 보내버리더군요. 평소 바른 말은 해도 부모님께 화내는 모습이 없었던 남편이 소리를 지르는 모습에 깜짝 놀라셨는지 시어머니는 고분고분 시가로 돌아가셨지만 문제는 앞으로도 이런 일이 생길 때마다 제 병은 더 심해질 거라는 거였죠. 그날 저는 남편에게 진지하게 이혼에 대해서 말을 꺼냈어요. 남편은 그게 무슨 말이냐, 자기가 더 잘하겠다라며 싹싹 빌었지만 솔직히 완전히 시가와 인연을 끊는 것만 제외하면 남편도 나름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멀쩡한 부모 자식 사이를 잘라내고 싶지도 않았고요. 여전히 남편을 사랑하고 이만한 사람은 또 없다 싶었지만 이대로 그냥 살기에는 제가 못 견딜 것 같아 이혼하자 말하고 친정으로 향하는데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그냥 내버려두기만 하면 알아서 잘 살 텐데 그게 그렇게도 힘든 일인가요? 도대체 제가 무슨 잘못을 그리 했길래 이렇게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지 시어머니가 너무 원망스러웠습니다. 남편에게 많은 연락이 왔지만 마음 약해질까봐 안 받았어요. 물론 카톡은 어쩔 수 없이 받는데 대충 보니까 남편 역시 시가로 가서 한바탕 한 모양이더군요.
결혼해서 잘 사는 아들이 지금 이혼 위기인데 이게 전부 다 부모님 덕분이라고 하면서 그동안 쌓인 거 다 말해버렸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반성 따위는 안 하는 부모님이 자기도 이제는 이해가 안 되고 그냥 연 끊고 싶은 마음뿐이랍니다. 저 역시도 막상 이혼하자 말은 하고 나왔지만 생각하면 할수록 너무 억울한 거예요. 막말로 남편에게 하자가 있어서 이혼하는 거면 모르겠는데 시가만 제외하면 남편과 아무 문제도 없거든요. 근데 내가 왜 이렇게 쫓겨나듯 물러나야 하나 싶었죠. 그러다 저보다 먼저 결혼한 친구와 기분 전환 겸 술 한잔 하다가 하도 답답한 마음에 제 일을 상의했더니 친구가 그러더군요. 좋은 해결 방법이 있는데 왜 굳이 잘 살고 있는 남편과 이혼하려고 하냐고요. 그 친구도 저와 남편 사이를 잘 알거든요. 친구 말의 요점은 이거였어요. 중간에서 남편이 막아주는 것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고. 정말 중요한 건 당사자가 의지를 가지고 강하게 대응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거기다 남편이 전폭적으로 제 편을 들어주는데 뭐가 겁나서 아무 말 못하고 당하고 사냐는 말에 순간 아차 싶더군요. 그러면서 친구는 또 다른 며느리들이랑 비교질하고 그러면 너도 똑같이 다른 시어머니들하고 비교질하면 되는 거 아니냐. 누가 이기나 끝까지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이혼을 선택하는 거지. 지금처럼 뭐 하나 제대로 반항 한번 못하고 이혼하는 건 자기가 더 억울하다고까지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자마자 이 좋은 방법을 왜 생각을 못했나 제 자신이 한심하기만 했네요. 전 그날로 바로 남편에게 가서 말했어요. 다시 한번 노력해보겠노라고요. 대신 앞으로 시어머니가 이상한 소리 할 때 내가 어떻게 반응해도 가만히 있어라. 이제부터는 내가 직접 말할 거라고 했더니 남편은 반색을 하면서 이혼만 안 할 수 있으면 뭔들 못하겠냐 엄청 기뻐하더라고요. 그렇게 저와 남편은 다시 원래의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들어도 혼자 삭히고 은근히 남편 뒤에 숨던, 그래서 잘못한 게 없는데도 혼자 속병까지 생겨버린 그 등신은 이제 없어졌습니다. 이제는 다른 며느리가 용돈 주니까 부럽더라 라고 하시면 저는 바로 받아칩니다. 저희 회사 언니 시어머니는 얼마 전에 지하철 타고 출퇴근하는 며느리 불쌍하다며 차 뽑아주시던데요. 이런 식으로요. 물론 처음에는 이래도 되나 싶기도 하고 괜히 더 큰 분란만 만드는 건 아닌가 싶어 걱정도 되었어요. 하지만 만에 하나 잘못되면 그냥 안 보면 그만이라고 생각하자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시어머니가 돈 가지고 비교하면 저도 똑같이 돈 가지고 비교해드렸어요. 그리고 반찬 해온다는 며느리 이야기를 하시면 저도 똑같이 누구 시어머니는 김치까지 담궈서 보내주시던데 저는 김치는커녕 그 쉬운 멸치볶음 한 번도 안 해주셨네요. 라고 따박따박 반박하면 얼굴이 벌게져서는 아무 말 못하시는 시어머니였죠. 가장 하이라이트는 빨리 애 낳으라고 다른 며느리들은 잘만 손주 안겨준다고 하셨을 때였네요.
저는 표정 하나 안 변하고 실제 제 친구 이야기를 했습니다. 잘 사는 시가 만나서 대출 하나 없이 바로 자기 집에서 신혼 시작한 것도 모자라 매달 시부모님께 용돈 받으며 일도 그만두고 편하게 사니까 자연스럽게 아이가 생기더라. 저도 시부모님이 금전적으로 도와주시면 지금처럼 맞벌이 안 해도 될 테니 그러면 정신적 육체적 여유도 생기지 않겠냐. 그럼 그게 손주를 최대한 빨리 보는 지름길이라고 대답했죠. 역시나 시어머니는 제 말에 아무 대답도 못하셨고요. 옆에서 남편이 제 말에 가끔씩 맞장구를 치긴 하지만 대부분 저 혼자 맞서게 된 겁니다. 이게 한두 번 쌓이다 보니 점점 더 용기가 생기더군요. 가장 좋았던 건 그동안 집요하게 저를 괴롭혀온 스트레스성 위염이 거짓말처럼 나아버렸다는 겁니다. 역시 스트레스가 원인이 맞긴 맞았나 봐요. 요즘은 밥맛도 좋고 하는 일도 잘 되고 남편과도 여전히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지금처럼만 쭉 살면 좋겠어요. 시부모님요? 많이 좋아지시긴 했지만 그래도 가끔씩 예전 버릇 못 버리고 다른 며느리들이랑 비교질 하긴 해요. 근데 아무 걱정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더 심하게 받아쳐버리거든요. 시가와 인연 끊는 것보단 이렇게 지내는 게 훨씬 좋다고 생각이 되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지 궁금하네요. 아무튼 지금처럼만 잘 살겠습니다. 응원 많이 해주세요.